그다음 김묘님께서 Animation 초밥편을 만들어 주셨어요.
생각이 있는데 마크 몇십 시간 하신 거 다 붙여서.
자, 우선 도네이션 잠시 중지하고 우선 김묘님이 만들어 주신 김나성 Animation 초밥편을 이쪽에서 본 게 아니라 저희 김묘님 유튜브를 들어가서 보자. 그게 나을 듯하다. 없어? 없냐? 있다. 회전초밥 스토리 맛있겠다. 인기 유료 캐주얼 게임 결제 동의 구매. 와 시작. 빈슬롯 가게 이름 초밥. 안녕하세요. 앞으로 점장님을 보좌할 최진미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저희도 새 메뉴를 개발해보죠. 얼마 전 발주해둔 개발실 도안이 도착했으니 지어봅시다. 개발실을 건설할 수 있습니다. 와 개발실.
사장님, 새로운 국밥 메뉴를 개발했습니다. 자갈치와 메기를 이용하여 만든 참외덮밥입니다. 사장님, 이거면 저흰 대박 날 겁니다. 사장님, 서양인의 입맛에 맞춰 초밥에 밥 대신 생크림을 넣었습니다. 역시 전 천재입니다.
근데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까 연어에 생크림 잘 어울릴 것 같아. <laughs>
연금 협상 다시 가시죠.
진짜 죽일 수도 없고 저거. <laughs> 꺼져. <laughs> 나가.
사장님, 밥 대신 생크림이 마음에 안 드세요? 그럼 생선 대신 생크림을 써서 밥 위에 생크림만 올려봤습니다. 역시 제 천재성을 주체할 수가 없네요.
너 트위치 아이디 찾아낸다. <laughs> 목 늘어난 거 봐. 널 찾아낼 것이다.
야, 생크림만 올리니까 빠꾸먹지. 딸기가 빠졌잖아. 다시 사장님께 보고해봐.
<laughs> 말하는 거 봐. 딸기가 빠졌잖아. <laughs> 개빡쳐.
야, 사장님이 조인트 까잖아. 초밥은 일본 거니까 밥 대신 낫토 넣고 그 위에 생크림 뿌려서 신상품이라고 완성해 빨리.
다 나가. 꺼져. 혼자 일할게. 나가. 저 품질 경영팀하고 개발팀 저 다 그냥 부숴. 필요 없어. 다 꺼져 그냥.
야, 사장님은 그런 걸 바라시는 게 아니야. 연어 대신에 스레스트리밍을 써야지.
스레 스트리밍은 뭐지? 삭힌 거? 나가.
간모란이 너무 흔해 빠져있어. 한국식으로 밥 위에 깍두기를 올리는 초밥은 어떨까? 응?
상식적으로 니가 먹어보고 말하는 거니? 지금? 개발팀 직원이라고 했으면 지금 2년, 우리 일한 지 2년 거의 3년이 다 돼가는데 지금 내 말을 말해. 아니 밥에 깍두기를 먹는데 그거를 굳이 초밥으로 사 먹어야 돼? 님들 아니 생각을 해봐. 아니 <laughs> 채팅창에서 지금 뭐? <laughs> 밥에 깍두기는 괜찮을 것 같은데 님들은 이 개발팀 그 직원들의 얄팍한 술수에 이미 넘어간 거야 그걸. 아니 생각을 해봐 그거를. <laughs> 아니 그럴 거면 그래 저희 순댓국밥집이나 돼지국밥집까지 그래 자기가 만들어서 올려 먹을 수 있는데 그거를 돈 주고 사 먹는다고? 참.
다 나가. 내들이 그러고도 월급을 받아먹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? 다 때려치우고 이번 초밥은 밥 위에 구운 파인애플만 올리고 출시해.
다 꺼져. 꺼져 이 새끼들아 꺼져. 장사 안 해. 꺼져. 꺼져. 다 나가. 나 그냥 치킨이나 튀기러 갈 테니까 꺼져.
리치킨집.
나가.
당신이 사장이야? 방금 어떤 직원이 초밥 위에 청어 썩은 걸 올려주고 갔는데 환불해줘요. 아, 파인애플 초밥은 제가 주문한 거 맞아요.
아, 이 아저씨는 근데 왜 이렇게 웃긴데?
이거를 유튜브에 재생 목록에 이렇게 만들어 주신 분들이 계셔가지고 재생 목록을 이제 하나 따로 만들어서 이 링크로 다른 분들도 보실 수 있게 뾰병 하는 게 좋을까? 아니면은 영상을 이렇게 보내주셨거든. 이거를 내가 따로 올린 게 나을까? 그걸 좀 이쪽 분들 거 같이 해서 올리는 게 낫겠지? 전자가 낫겠지? 다음은 상점 주인 아저씨인 듯하다. 개발팀 백수역, 김나성 사장역. 재생 목록 하나 만들어서 내가 직접 올리는 것보다 그게 낫겠다. 아이고 감사합니다. 이거 만드시는 정말 오래 걸리셨을 텐데. 그리고.